네, 두 개의 논평을 하겠습니다. 하나는 더불어민주당 상근부대변인 입장에서 하는 것이고요. 다른 하나는 더불어민주당 삼 대 특검 종합대응특별위원회 대변인 자격으로 하는 것임을 말씀드립니다. 먼저 권성동 의원 관련한 논평 브리핑 하겠습니다. 권성동 의원은 국회의원으로서 헌법을 수호하고 법을 지켜야 할 책무를 스스로 저버렸습니다. 특검 수사에 따르면 통일교 전 간부 윤영호 씨가 이천이십이 년 초 권성동 의원에게 억대의 불법 자금을 제공하고 대가로 교단 핵심 인물들의 불법 도박 수사 정보를 받았다고 합니다. 윤 씨의 구속영장에 적힌 내용대로 권성동 의원이 공적 권한을 악용해 수사 정보를 유출했다면 중대 범죄이자 사법 정의에 대한 도전입니다. 권성동 의원은 국회의원으로서 헌법을 수호하고 법을 지켜야 할 책무를 스스로 저버렸습니까? 권성동 의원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통일교와 검, 금전 거래는 물론이고 청탁이나 조직적 연계 등 그 어떤 부적절한 관계도 맺은 적이 없다며 사실 무근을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윤 씨가 왜 허위 진술을 한다는 말입니까? 더욱이 온갖 곳에서 권성동 의원의 이름이 나오고 있어 해, 해명을 그대로 믿기 어렵습니다. 권성동 의원은 수사에 성실히 응하겠다면서도 반복되는 정치 공작과 악의적 왜곡에 대해 단호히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권성동 의원의 입장 표명 다음 날 국민의힘도 독재 대응 특별위원회를 만들어 대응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권성동 의원의 입장 표명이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것이 아니길 바랍니다. 권성동 의원은 입장 표명대로 특검 수사를 회피하는 일은 없어야 할 것입니다. 이어서 윤석열 전 대통령의 네, 어, 조사 거부에 관련된 브리핑하겠습니다.
윤석열의 반복된 수사 거부, 전직 대통령 예우부터 박탈해야 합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또다시 법의 명령을 정면으로 거부했습니다. 이미 구속된 신분임에도 두 차례의 소환 요구를 묵살하고 오늘 특검의 정당한 체포영장 집행조차 완강히 저항하며 무산시킨 행태는 전직 대통령으로서의 최소한의 품격조차 찾아볼 수 없는 반헌법적 작태입니다. 법과 원칙을 누구보다 강조하던 윤 전 대통령이 정작 자신과 배우자에 대한 수사가 시작되자 건강을 핑계로 버티며 조사에 불응하는 이중잣대에 국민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구치소 관계자 역시 윤 전 대통령의 건강 상태가 수사를 받을 수 있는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전직 대통령이라는 이유로 예우만을 기대하면서 수사에 출석조차 거부한다면 이는 스스로 그 예우를 거부한 것입니다. 윤 전 대통령에게 더 이상 전직 대통령으로서의 특권이나 관용은 필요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일반 강력범 수준으로 법을 집행하고 동일한 법적 책임을 엄정히 물어야 할 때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삼 대 특검 종합대응특별위원회는 윤 전 대통령의 반복된 조사 거부가 또 하나의 범죄 행위로서 명백한 법적 책임을 져야 할 사안임을 분명히 밝힙니다. 저희 특위는 헌정 질서를 파괴하며 법 위에 군림하려는 윤, 윤석열 전 대통령을 반드시 법 심판대에 세워 그 책임을 지게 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일 더불어민주당 삼 대 특검 종합대응 특별위원회. 네, 이상입니다.